지금부터 수박 화채를 만들겠습니다. 뭐 넣어요?
이거요.
후르츠 칵테일이요.
아, 네. 후르츠 칵테일을 맨 처음에 이제 수박을 썰었어요. 그 다음에 후르츠 칵테일을 넣고요. 그 다음
사이다를 넣고
네, 사이다를 넣고 와, 부풀어 오른다. 그 다음에
그리고 젤리를 넣어요.
<laughs> 잠깐만요.
아, 너무 많아.
넘치는데요? <laughs> 아니 저기요.
<laughs> 그 뭐예요? <laughs> 그 이름 뭐예요?
그냥 넣어.
하리보요.
어.
PPL.
오, 야.
오, 뭐야.
와, 나 저거 제일 좋아하는데.
빨간색밖에 없어.
빨간색밖에 없다고? 빨간색도 이거 무슨 색이 빨간색 아니구만.
아니,
아니, 은빈 나가 뜯어.
이게 파란색이네.
제가 들어있던 봉지 안에는 빨간색밖에 없었어요.
아, 그랬구나.
가위.
그래도 빨강이네?
손은 씻었으니까 걱정 마세요.
<laughs> 아니 아까 파란 색깔은 요거 하나인가 봐. 그래서 거의 다 빨간색이 많으네.
어머,
어머.
본 비닐봉지도 먹어.
파란색이 들어가니까 예쁘다.
파란색이요?
아까 여기 요 파란색. 이거 무슨 모양이야?
곰이요.
어머, 어머.
다 넣었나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끝난 거예요?
그다음에 섞어서
섞어요?
맛있겠냐?
잘 섞어보세요. 아니 여기 우유는 안 넣어요?
고맙다고.
오일이요?
<laughs>